여기는 스톡홀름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웁살라라는 도시입니다. 제가 8년 전에 스웨덴을 한번 왔었는데 그때 스톡홀름이랑 여기 웁살라를 왔었는데 저는 웁살라에서의 시간이 그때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가 이런 유럽 소도시를 좋아하는 것도 예전에 웁살라에 왔었던 기억 때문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평화롭습니다. 제가 예전에 왔을 때 제일 좋았었던 웁살라 대성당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햇빛이 너무 따가워서 선글라스를 하나 샀는데 <laughs> 약간 졸부 스타일 <laughs> 선글라스. 여기서 예전에 갔을 때는 12월이어서 해가 한 2시, 3시면 지고 그럴 때였는데 어둑어둑한 남색 하늘에 딱 여기 들어가서 파이프 오르간 연주를 들었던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저기서 한번 물어봤는데 제가 다시 한번 듣고 싶었던 파이프 오르간 그 연주하는 거는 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 지금 일요일 3시 반인데 오전 미사 때 오르간을 연주한다고 해요. 그래서 다음 연주는 또 다음 주 일요일까지라고 하는데 제가 그때까지 여기 웁살라에 있을 것 같진 않아가지고 아쉽지만 파이프 오르간 다시 듣고 싶었는데 여기서 못 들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쉽다. 아마 제가 8년 전에 왔을 때는 그때가 12월이고 해서 크리스마스나 행사들이 많아가지고 연습을 했던 거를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쉽다. 여기 온 이유 중에 큰 비중이었는데 아쉽습니다. 여기는 웁살라를 연고지로 하는 IK 시리우스 축구팀의 홈구장입니다. 오늘 제가 유럽에서 최초로 축구를 한번 보려고요. 제가 한국에서도 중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축구를 직관을 해본 적이 없어서 거의 한 10년 만에 축구를 봐보려고 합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 스웨덴이 축구 사랑이 꽤 대단해서 상당히 거친 관중들도 많고 그렇다고 하는데 한번 축구 보겠습니다. 그저께 만났던 한국 친구들인데 어떻게 여기 또 우연찮게 만나가지고 <laughs> 그리고 오늘 한 팀이, 상대팀이 어디더라? IFK 예테보리라고 지금 12팀, 11팀의 싸움이라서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시리우스!
Do you have Swish?
Swish?
Yeah.
Ah, no, no.
It's the only payment method we have.
경기 보러 들어왔습니다. 축구장, 맥주. 운 좋게 맨 앞줄이 돼가지고.
I samarbete med
아, 좋다.
Tack för er uppmärksamhet.
생각보다 훨씬 가깝고, 와, 맨 앞줄 진짜 좋네. 현장감이 대단합니다.
Flera supporterbussar kommer att avgå från Uppsala.
근데 이 정도면 관중 난입 가능하겠는데?
Västra sidan.se.
시원하다. 네. 제가 뭐 잔디밭에서 축구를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딱 봐도 잔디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시원해. 물 다 튀었네.
En hemmaseger är just nu 2,60.
아니 뭐야, 이 여름이라고 한 25분에 cooling break가 있네. 이런 게 원래 있어? 졌네, 졌어. 저쪽은 신났네. 2대1로 시리우스가 졌습니다. 제가 볼 때는 너무 크로스 플레이만 주구장창 <laughs> 너무 공격이 단조로워요. 원한다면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그래도 경기 자체는 재밌었어요. 집에서 뭐 중계나 그런 걸로 볼 때는 막 딴짓도 하고 그러는데 몰입해서 봤던 경기입니다. 또 추격을 계속 해야 되니까 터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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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골이 안 터지네요. 그래도 0대0 경기보단 낫습니다. 유럽에서 축구 열기를 한번 느껴봤는데 확실히 재밌네요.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스포츠 경기 하나 있으면 한번 다시 관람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3만원 조금 안 되는 돈이어서 가격 부담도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웨덴에서 축구 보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